마늘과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마늘 속 알리신은 항균, 항바이러스, 항진균 효과가 있고 마늘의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마늘 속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체계를 보호해주며 비타민 B6 성분이 신경계 건강과 단백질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. 마늘의 망간 성분은 항산화 효소의 기능을 돕고 뼈 건강과 뇌 건강에 도움을 주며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마늘은 이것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마늘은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혈액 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하면 과다한 열을 발생시켜서 속쓰림 등의 위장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마늘은 녹차와 함께 섭취 시 녹차의 탄닌 성분이 마늘 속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여 철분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건강 상태에 따라 적당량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